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스가랴 12장 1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그 탄자를 쳐서 미치게 하되, 유다 족속은 내가 돌보고 모든 민족의 말을 쳐서 눈이 멀게 하리니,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그날에 내가 유다 지도자들을 나무 가운데에 화로 같게 하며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리니, 그들이 그 좌우에 에워싼 모든 민족들을 불사를 것이요 예루살렘 사람들은 다시 그 본곳 예루살렘에 살게 되리라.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라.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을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아멘. 우리가 요즘 세상을 여러 가지 단어나 문장으로 말할 수 있지만 저는 요즘 세상을 무엇가 옳은지 모르는 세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절대 진리나 거대 담론이 확 줄어드는, 그러니까 이런 세상 풍조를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합니다. 즉 이것도 옳고 저것도 옳고 다양한 관점을 수용하는 것을 넘어서서 내가 하는 것은 다 옳고 진리다 하는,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 자리에 앉는 이런 풍조가 좀처럼 사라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안타까운 것은요, 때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이런 식의 생각과 이런 풍조에 많이 물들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혼란을 느낄 때 우리가 할 일은 바로 우리의 중심을 잡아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앉는 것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가 오늘 어떤 것을 보고 어떤 것을 듣고 우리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기초가 되어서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분별하고 들은 말과 또 본 것을 분별하고 또 필터가 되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기초로 삼고 같이 기도해야 될 말씀은 무엇입니까? 먼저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의 창조주시고 사람의 심령을 지으신 분인 것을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입니다. 안다고 하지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안다고 하지만 우리가 이것을 기초로 해서 과연 모든 것들을 생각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1절 중반에 보시면요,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시니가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은 절대 진리를 말하고 하나님 이야기를 하면은 눈살을 찌푸리지만요, 아무리 세상의 풍조가 그렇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신 우리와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주인 되신 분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요, 사람들은 마음이 내 안에 있다고 해서 그 마음 내 마음대로 해도 되는 것처럼 우리가 여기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심령을 지으신 이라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는 것, 우리가 그것을 잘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절대 진리가 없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이 절대 진리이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고 알기를 거부하는 것이고요. 정말 옳은 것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옳은 것이 분명히 존재하지만 인간의 불완전함과 그 죄성으로는 정말 옳은 것을 알 길이 없고 또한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주셨고 또 그것을 기록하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가운데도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이 옳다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무엇보다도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또 주신 것이 있는데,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또 옳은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무지하고 또 애를 쓰고 노력하지만 자신의 한계 가운데 부딪혀서 늘 넘어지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우리를 향해서요, 하나님의 형상이시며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시는 예수님을 보내주실 것을 오늘 본문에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기초로 삼고 함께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 하나님, 진정한 회복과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있음을 우리가 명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스가랴 12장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구원과 회복을 약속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 그 내용들이 나오고요. 7절과 9절에도 7절에서 9절 말씀에도 보면 여호와가 구원하겠다, 그리고 여호와가 보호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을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이렇게 구원과 승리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예루살렘 중심 계획은요, 거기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10절 말씀 한번 보시면요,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예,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결국 궁극적인 구원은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이긴다든지 또한 한 나라가 다른 나라를 이긴다든지 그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요, 진정한 승리요 구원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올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말씀 10절 말씀 중반절부터 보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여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창에 찔리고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할 것을 말씀하시며 이후 11절 이후에다 보면 예루살렘과 각 족속들이 다 따로따로 크게 애통하게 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은 철저히 개인적으로 주님 앞에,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가서 얻게 되는 것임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붙잡고 기도해야 될 말씀 무엇인가 하면요, 세 번째는 성령을 부어주셔서 애통할 것을 애통하게, 그리고 간구할 것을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것입니다. 진짜 애통할 것을 애통하게 하시고 간구할 것을 간구하게 하는 능력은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라 성령을 부어주셔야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아까 10절 말씀에서 보신 것처럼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 그러니까 즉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 즉 성령을 부어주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바로 진정한 애통과 간구를 위한 것인데요. 사실 우리가 살면서 후회와 반성도 많이 합니다. 부모님한테 내가 잘해야 됐는데 지금 너무 마음이 안타깝다. 그리고 사랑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마음에 너무 미움과 그런 것들이 많았다. 그렇게 후회하고 반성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셔서 하는 슬픔과 그 애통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릅니다. 뭐냐면요, 우리가 사실 어떤 마음이 있냐면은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이 애통하게 한다, 구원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애통하고 여러분 그 구원과 또 회복을 잘 연결시킬 수 있으십니까? 저는 처음에 묵상하면서 애통하는 것과 구원과 회복하는 것이 무슨 관계가 있는지 잘 마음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사실 우리는 마음에 생각하기를 싸움에서 이기고 또 병이 낫고 내가 맞다고 인정받고 잘했다고 칭찬받고 또 높아지는 것이 나의 구원이다, 그리고 나의 회복이다, 나의 승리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느덧 우리 시야가 너무 세상적으로 좁아져 있고 또 어쩌면 포스트 모더니즘의 그런 풍조를 우리가 많이 마음 가운데 거기에 따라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철저히 우리가요, 온 하늘과 온 땅과 우리 심령을 지으신 창조주시고 주인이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철저히 오늘 믿고 인정하고 있다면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대신에 내가 그 하나님 자리에 앉아있는 이 큰 죄가요, 얼마나 정말 무서운 것인지 깨닫게 되고 또 깜짝 놀라면서 아, 내가 왜 이런 자리에 앉게 되었는가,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었는데 왜 내가 주인 되어서 하나님 되려고 이러고 있는가 하면서 애통하는 것이 당연하고, 이것이 바로 우리의 회복과 구원을 위해서 오셔서 창에 찔리고 모욕당하고 십자가에서 고통당하고 죽임을 당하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며 애통하는 것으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자기의 죄가 어떤지를 깨닫고 애통하는 자만이 진짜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정말 마음 아파하고, 마음 아프지만 또 감사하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며 새롭게 살 수 있도록 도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 되려는 죄, 그리고 다른 모든 죄, 그리고 이로 인해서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는 그 애통이 우리 가운데도 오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어느덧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은 그냥 내가 천국 가는 티켓과도 같이 그렇게 스쳐 지나가고 있다면 애통하고 울어야 될 때입니다. 내 마음이 너무 굳어져 있다고 인정하고 내가 왜 하나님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가 가슴을 치면서 애통하고 그런 자리에 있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될 아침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며 기초로 하나님의 말씀을 삼고 기도하며 오늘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리에 있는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느덧 예수님을 불러도 내 마음 가운데 두근거림과 떨림이 없고 감동도 없고 내 입술만 움직이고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바로 하나님 앞에 큰 죄이며 애통하며 울어야 될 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시간 부어주시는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간절히 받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셔서 나의 죄 때문에 이런 죄인인 나를 위해 맞으시고 찔리시고 못 박히시고 죽으신 그 예수님 때문에 진심으로 애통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주인이시고 우리 심령의 주인이신데 우리가 이제 더 이상 태연하게 죄를 지을 수 없는 그런 심령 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삶 가운데 변화가 시작되게 하여 주시고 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수님을 평생 잊지 않고 또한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여 죽어가는 것을 애통해하고 그들이 삶에서 기진맥진한 것을 애통하게 여기며 그들에게 복음 전하기 위해 오늘도 발걸음을 옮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위해서 모욕당하시고 창에 찔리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과 내주하심이 우리 모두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